수출입을 위해 하나하나 발급받고 직접 찾아가 제출하던 수출입 실적과 민원증명 서류. 모두들 많이 불편하셨죠? 이젠 원클릭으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수출입 기업을 위한 기업 마이데이터 종합관리 플랫폼이 있으니까요. 정부는 국민이 데이터 주권을 행사하며 편익을 누릴 수 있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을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그 일환으로 한국무역통계진흥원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마이데이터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종합기반 조성 사업에 참여하여 산재되어 있던 수출입 기업의 데이터를 한곳에 모아 편리하게 수집, 관리, 유통할 수 있는 종합관리 플랫폼을 구축해왔습니다. 그 결과로 이천이십이 년 탄생한 플랫폼의 이름은 수출입기업 마이데이터를 의미하는 TmyDATA. TmyDATA란 수출입 기업이 자사의 모든 수출입 무역통계 마이데이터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종합관리 플랫폼으로 수출입 실적 정보를 간편하게 다양한 수요기관에 직접 전송, 유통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수요기관으로의 전송 여부를 손쉽게 확인하는 등 수출입 기업이 관련 정보를 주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TmyDATA를 이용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그동안 수출입 기업은 지원 사업에 참여하여 혜택을 받기 위해 실적 발급기관으로부터 종이증명서를 발급받아 직접 수요기관에 제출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젠 원클릭으로 TmyDATA에 접속, 수출입 기업이나 개인이 수요기관에 수출입 실적 증명서를 전송 요청만 하면 제출 끝! TmyDATA와 수요기관의 시스템 연계, 간편하게 제출이 완료됩니다. 또한 수요기관에 제출하는 데 필요한 수많은 증명서 및 확인서들을 수출입 실적 증명서와 함께 패키지 형태로도 전송, 제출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선택적 공유도 가능합니다. 수출입 실적에 포함된 다양한 정보 중 기업이 원하는 세부 항목을 선별하여 다이렉트로 수요기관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기업의 민감 정보가 걱정된다고요? TmyDATA는 무엇보다 보안 안전성에 중점을 두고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한 데이터 유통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 주체의 동의를 기반으로 기업의 수출입 현황과 무역 진단 분석, 컨설팅 등의 맞춤형 서비스도 제공되니 다양한 활용도 가능하겠죠?
그럼 수요기관은 어떨까요? 수요기관에서는 수출입 원천 데이터 제공기관으로부터 TmyData 수신함에 직접 데이터를 전송받아 플랫폼 내에서 검토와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원 사업별 조회는 물론 문서별 선택과 일괄 다운로드도 가능해지죠. 또한 지원 기업이 직접 선택하고 공유한 데이터를 일 회 또는 주기적으로 수신할 수도 있으며 수요기관 맞춤형 에이피아이로 전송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통계 서비스로 지원 사업 계획 수립 및 성과 평가에도 활용할 수 있겠죠. 특히 TmyData를 통해 직접 전송받기 때문에 오입력 방지, 위변조 방지, 서류 분실도 방지할 수 있어 효율적이고 안전한 정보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필요한 정보를 모아 간편하게, 다이렉트 연결로 정확하고 신속하게, 정보 주체자가 원하는 정보를 마음대로, 정보 위변조 방지로 유통을 안전하게, 시간, 비용을 절감하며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지원하는 TmyData. 대한민국 수출입 기업 지원과 무역진흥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